네, 요즘은 모바일 앱 전성시대라 할 만큼 각종 앱이 매일 쏟아지고 있는데요. 전 세계 모바일 기기는 물론 사무실도 무료로 이용하면서 앱 개발에 전념할 수 있는 장소가 부산에 생겨 창업의 새로운 방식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이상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젊은 창업자들이 모여 모바일 앱 개발에 한창입니다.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놓고 서로 활발한 토론도 하고 각종 장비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난달 25일 부산 정보산업진흥원의 문을 연 오픈 개발실의 모습입니다. 기존 모바일 앱 센터를 확장해 전국 최대 규모의 각종 장비 854대를 갖췄습니다. 전 세계에서 사용되고 있는 각종 스마트폰 등이 모두 구비돼 개발한 앱이 해당 폰에서 제대로 구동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이곳에서 제공해주는 센서와 장비들을 활용해서 저희가 개발을 완료하였고 현장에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
이 학생은 시내버스에 센서를 달아 시내 곳곳의 대기 환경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공모전에서 입상했습니다.
학교 내에 있으면 혼자 하면은 그 생각의 한계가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오면서 이제 여러 개발자분들, 선후배들 만나면서 좀 폭을 높였다고 좀 생각합니다, 저는.
회원으로 가입만 하면 누구나 무료로 사무실과 장비를 이용할 수 있고 1년 365일 내내 쉬는 날 없이 24시간 운영됩니다.
저희는 개발도 하고 개발된 제품들을 실제 테스트를 해서 얼마나 완성도 있는 제품으로 만들어졌는지를 확인시켜드리고 결함이 있으면 결함을 찾아서 고칠 수 있도록.
한여름의 더위도 무색해하는 청년 창업자들의 열기로 모바일 창업의 꿈이 연그러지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상준입니다.